며칠 전에 찍었던 정명고 기출문제인데요. 쌤 영상 밑에 어떤 분께서 친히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분께서 이 문제를 공식을 전혀 쓰지 않고 순수하게 중등기하로만 그냥 눈으로 팍 풀 수 있을 정도로 푸셨더라고. 그분 진짜 수학 잘하시는 것 같아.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일단 이 문제를 보면 이 고1 1학기 기말고사 단원에 평면좌표 들어가지, 직선의 방정식 들어가지, 거기에 메인 공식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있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, 심지어 저 같은 선생님들조차도 이 문제를 평면 좌표에다가 놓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이 PR의 길이를 구하려고 노력할 거야. 하지만 또 한 번 느끼는 건데 그 중등기하에 대한 위대함, 진심으로 또 한 번 느낍니다. 시작해 볼게요. 가로가 4고 세로가 6인 직사각형이 있어요. 그럼 얘가 4대 6이니까 얘도 4대 6이지. 요 조그만 삼각형하고 요 큰 삼각형은 닮았단 말이야. 즉 4대 6이니까 얘를 쌤이 2K, 요 놈을 쌤이 3K라고 놓을게. 4대 6은 2대 3이니까. 근데 문제에 주어진 조건에서 PQ랑 PS가 같다고 주어져 있어요. 그럼 요 길이도 3K라고 쓸 수 있겠지. 여기까지 따라오시죠? 자, 그러면 쌤이 요렇게 N하고 P를 선을 연결해 볼게. 이게 N하고 S가, 요 MS가 살짝 떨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쌤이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. A, M, P. 또 요렇게 MPC 삼각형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 넓이를 S1, 쌤이 요 넓이를 S2라고 할게요. 글씨가 왜 이래, 씨. 자, 그리고 문제의 조건에서요, CD의 중점을 M이라고 주어져 있어요. 요 길이가 6이었으니까 요 길이는 3, 요 길이도 3이고 얘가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3대 4대 요 길이는 5가 되겠지. 자, 그렇다면 이 S1의 넓이와 S2의 넓이 합은 얼마일까? 이 분홍색과 노란색의 넓이 합은 얼마일까? 얘가 직각이기 때문에 밑변이 3이고 높이가 4인 삼각형이 된단 말이야. 그럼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얘는 6이 되겠지. 그치? 자, 그러면 S1의 넓이는요, 2분의 1에 요 밑변이 5가 되고요. 높이는 바로 이 PS의 길이인 3K가 되겠지. 따라오지? 자, 그러면 S2의 넓이는요, 2분의 1에 요 밑변이 3 되고 요 QC랑 요 PR의 길이는 둘 다 2K로 같기 때문에 요게 높이 2K가 되겠지. 그 넓이 합이 6입니다. 그러면 양변에 2 곱하면 날라가 날라가 얘가 12로 바뀌고요. 여기 15K, 여기 6K야. 더하면 21K가 되고 걔가 12가 되고 K 값은 얼마 나와? 7분의 4가 나오겠지. 21분의 10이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PR의 길이는요, 2K가 되고요. 얘를 두 배 때려불면 7분의 8이 되고요. 결국 분모 분자를 더하는 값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야? 15가 답이지. 즉, 또 한 번 느꼈어. 중등기하에 대한 위대함을. 정말로.